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래 이래!
묶어 묶어 묶어! 높은으로 꽉꽉!
1번 타자 이종환. 올해 도루가 무려 24개입니다. 한양대 도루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1번 타자 이종환.
그렇죠.
종환아, 3루로 대라, 3루로. 자, 주원이.
오주원 1구 조금 낮게 밀려놓았습니다.
그렇죠. 자, 배트를 이렇게 내리는 이유는 KBO 리그 중계 보시면 발 빠른 선수들이 이런 동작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네, 당연히 3루는 좀 앞에 들어와 있습니다.
나주환 선수가 3루수를 보고 있고요.
가자 점프바이!
달리기 무지 빨라. 달리기 엄청 빨라.
얘가 엄청 주력이 좋대. 이종환. 얘 나가면 골치 아파.
공격 전환 파울입니다. 카운트는 1-1.
오늘 벌써부터 스윙 돌리는 거 보니까 컨디션이 좋아.
컨디션 좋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이래부터 지금?
슬래시를 초반부터 해?
야, 얼마나 만만하면 야 이렇게 나오냐.
스윙 안 할 거잖아.
가자 1루 측 번트.
자, 1번 꼭 잡아야 돼. 1번 빠르다.
몸쪽 스트라이크.
좌타자에게 변화구를 던질 때 몸 쪽으로 출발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반응하지 못하게 꽁꽁 묶어놓는 기술 보여줬어요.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나이가 들어도 달라.
다 어쨌든 다 느려, 뭐든지. 어? 그 뭐 거기서 거기야 다. 어.
오늘 시간 많아. 6시까지 쳐. 6시까지.
스윙 걷어내지 못하면서 오주원이 첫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직구. 뭐야? 이쪽 뭐야?
아, 확 아니 이게 끝에서 확 들어와.
치고 들어와, 치고 들어와. 오, 볼 좋았다 지금. 33.
33인데 들어가고 스윙하네.
네.
볼끝이 좋다니까.
차고 들어가게.
아, 주원이는 이게 숨겨놓는 게 너무 길어서 공이 안 보여.
아, 폼이 정말 타자들이 치기 어려운 폼이야.
초구 직구인 거 알면서도 못 친다니까. 늦어. 근데 그때는 142, 3 던졌잖아.
좋다, 볼끝 좋아. 시원해.
출발이 좋다. 출발이 좋아. 깔끔하다.
2번 타자 심건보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심건보 2번 타자입니다.
자, 이번 아시아 야구 선수권 대회 대표팀 선수입니다. 굉장히 야구를 잘하는 선수예요.
가자 가자. 국가대표 국가대표. 가자 U23.
자, 이제 하나 잡았다. 26개 집중.
느린 변화구를 던져서 스트라이크를 잡아내고 있는 오주원 선수입니다.
자, 오주원 선수는 참 배짱이 두둑합니다.
네.
예.
헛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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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사.
원! 헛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헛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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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사.
원!
빗맞았고요. 1루수
콜해라, 콜, 콜! 콜!
헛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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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사.
빗맞았고요. 1루수 김태균 한참을 뛰어내려와서 페어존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오메, 오메. 오. 아니, 콜을 하라고!
콜, 콜!
지금 오주원 선수는 김태균에게 콜을 했고 김태균 선수는 혹시나 포수가 다가올까봐 쳐다봤는데 포수는 다가갈 생각이 없었어요.
안 오냐? 딱 이랬는데
그렇죠.
태균이 형, 그럼 내가 잡을까요, 형?
야, 이건 솔직히 이것은 제폴 아니냐?
서로 양보하고 있어. 자, 투!
아유, 쉽지 않겠다, 치는 게, 그지?
이 선수가 바로 조우진 선수입니다. 팀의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대통령기에서요 타율이 무려 6할 4푼 7리였어요. 대단한 타율이었습니다.
3번까지 샷하자.
네.
2번 타자 신건보 왼손이었어?
한 3번까지 다 왼손.
태균이 형 가요, 형.
야, 조우진을 경계하네, 애들이. 소문이 좀 났나 본데, 타격일이. 어?
최강야구 선수분들은 다 해볼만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1구를 받아쳐서 바로 안타를 만드는 조우진 선수입니다.
역시 우리 타경화 조이네.
초구 받아쳐서 팀의 첫 안타를 3번 타자 조우진이 만들었고요. 4번 타자 김승주.
고맙습니다.
홈런 치라 그래, 홈런. 알았지?
김픽!
가자, 차력 거인!
큰 거 한 방이야, 큰 거 한 방!
오, 4번 얘가 아까 걔지? 엄청 막 도발했던 친구.
성민이 슬라이더.
오, 저 윤석민 선배님. 오, 그 정도 슬라이더는 다 부셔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김승주도 1구 공략 안타입니다. 주자 2명으로 불어나고 있습니다.
자, 클린업 트리오 다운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돌이다, 맞돌이.
어우, 역시 잘 치네. 도발할 만하네.
아, 잘 친다. MVP, MVP! MVP!
4까지 잘 잡아놓고 지금 3번, 4번 타자에게 초구 공략을 당하면서 안타 2개.
초구 잘 친다, 도환아.
자, 이렇게 되면 허도환 포수와 오주원 선수는 초구 선점을 좀 신중히 가져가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자, 초구 변화구 온다, 변화구.
5번 타자 박도현.
무조건 변화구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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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온다.
도현이야, 이번에 들어올 거야.
쉽게 가, 쉽게 가, 쉽게 가.
빨리 와, 라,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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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쌈, 쌈.
살았다, 살았다.
2구 빗맞는 땅볼이 됐고요. 2구 빗맞는 땅볼이 됐고요. 이학주 세트 아웃 카운트.
아, 좋다. 메이저리그 다르다. 확실히 다르다.
아, 아쉽다. 잘했습니다.
일단은 2회에 오주원 선수가 여유 있게 세 타자를 잡아냈습니다. 잔루는 2루 1루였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반응은 좋아 이거에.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